틀어주기. 그대로 위로. 하나, 둘.
아파요. 네.
자, 저기 누나 있는 데까지 뛰는 거야. 그 앞으로. 자, 준비 시작. 자, 그래서 돌아서 다시 갈게요.
누가 이렇게 뛰어가래. 탕탕탕탕탕탕탕탕탕. 알았죠?
오른발 접고. 자, 그대로 옆으로. 우리 누워서 이렇게 TV 본 자세. 이 상태에서 눕지 말고, TV 보지 말고 팔꿈치. 이 상태에서 우리 돌려차기. 이 상태에서 쭉 뻗어주는 거. 오케이. 준비! 시작! 숫자 아무도 안 세는데? 크게. 이제 낙법 진행할게요. 기본 이제 구르기랑 기본 낙법, 옆돌기까지. 자, 일단 보여줄게요. 옆에서 보고. 자, 앞구르기는 손 최대한 뻗어서 몸을 최대한 말아주. 3개씩 할 거예요.
두 개가 이어져 있는 건 처음 봤어요.
자, 오케이. 마지막에 무릎 잡으면서 오케이. 번. 오케이. 준비. 시작! 어디지?
여기 있는.
그렇게 하면 다칠 수가 있어. 최대한 발바닥이 닿아. 발바닥이 먼저 닿는다고 생각하고.
오.
내가 차줘야 돼, 발을. 자, 시작. 오케이. 낙법 잘했어. 다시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발 똑같이 모으고, 도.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상체 너무 숙이지 말고 쭉 뻗어주고 양발 다.
그래! 굴려야 돼. 그렇지! 그렇지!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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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오른발, 왼발, 그렇지. 시작! 그렇지! 빵!
시작. Two. 자, 주먹이 천천히 와줘요. 여기까지 왔을 때 맞아야 타이밍 맞아. 준비, 시작. Two. 한 발만 옆으로. 오케이, 시작. Two. 자, 이제 빨리 칠 거야. 준비, 시작. 시작. Two. 반대쪽도 시작. Two. 타이밍이 너무 빨라. 시작. Two. 주먹이 시작. 여기 아니야. 시작. 가운데 왔을 때 가야 돼. 시작. Two. 오케이. 하나. 보고. 오케이. 자, 준비 시작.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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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주먹 발차기. 오케이. 오케이. 지금처럼 꽝 하면은 충격이 다 와. 준비 시작. 쾅쾅 거리지. 그건 뭐냐면 내가 뛰다 말아서 그래. 정확히 뛰어서 착지할 때 정확히 흡수를 시켜주고 그 다음 진행을 해. 오, 괜찮아? 일로 와봐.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